안녕하세요. 오산대학교 평생교육 사회공헌단의 축제 부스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. 왁자지껄했던 그 현장 함께 가보실까요? 축제 부스 그 설렘의 시작. 따사로운 햇살 아래 축제의 시작을 알리는 팡파르가 울려 퍼졌습니다. 오산대학교 캠퍼스, 그 활기 넘치는 공간에 평생교육 사회공헌단 부스가 자리 잡았죠. 성인학습자를 위한 키오스크, 평생학습이 OX 퀴즈. 오가는 사람들의 발걸음은 설렘으로 가득했습니다. 원예 프로그램, 배우고 싶은 평생학습을 적기 등 부스 안에서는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진행됐습니다. 축제를 찾은 모든 분들과 평생교육의 가치를 나누는 뜻깊은 시간을 가졌습니다. 시끌벅적한 축제 속에서도 저희 부스는 유독 특히 평생교육 강사님들의 열정적인 지도 아래 따뜻하고 푸릇푸릇한 에너지로 가득했답니다. 이 모든 행사가 성공적으로 진행될 수 있었던 건 평생교육 사회공헌단 봉사자들의 헌신적인 노력이 있었기에 가능했습니다. 행사 준비부터 운영, 마무리까지 봉사자들은 각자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했습니다.